제 이름은 테일즈. <laughs> 아, 저는 꼬리가 둘 달린 귀여운 여우예요. 제 나이는 4살 반. 아직은 글자를 읽거나 쓰지는 못하지만 내년에 놀이방에 가서 배우면 걱정 없어요. 소닉, 같이 가! 아, 참! 제 꼬리가 돌기만 하면요, 신나게 날아다녀요. 이건 비밀인데요. 저는 소닉을 참 좋아해요. <laughs> 같이 가, 소닉! 아우, 세상에, 난 이곳에 못 올 줄 알았어. 소닉, 너무 천천히 가는군. 소닉, 나 배고파 죽겠어. 어디 가서 칠리 핫도그 좀 먹자. 소닉! 도와줘! 고마워, 소닉. 근데 우리 곤경에 빠진 것 같다. 저기 로보토닉이 오고 있어. 우린 포위됐어, 소닉. 어서 119에 전화해. 소닉, 혹시 녀석들이 우릴 놓친 거 아니야? 예감이 이상한 것 같은데, 그렇지? 어? 어쩌지, 소닉, 우린 갇혔어. 어? 우와, 이것들 좀 봐. 이 다이아몬드 좀 봐. 나 이것 좀 가져도 될까? 응?